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예고 없이 영상이 사라지고 팬들은 혼란에 빠졌으며 제작진은 침묵으로 일관했다. 설마 다시 그 사단? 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SNS에는 궁금증과 의혹이 눈덩이처럼 퍼져나갔다. 불꽃야구 14회가 갑자기 비공개 처리된 바로 그날, 야구 팬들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기대가 흔들리는 소리를 들었다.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직관을 앞두고 연달아 들려온 반전의 뉴스, 새 전용구장 완공 임박, 응원가 깜짝 공개, 그리고 진짜 구단처럼 움직이기 시작한 파이터즈의 행보까지. 대체 이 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지금부터 그 놀라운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2025년 8월 4일 아무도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불꽃야구 14회 방송이 JTBC의 저작권 문제로 인해 유튜브에서 갑작스럽게 비공개 처리되면서 팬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든 것이다. 본방송 당일도 아닌 다음날 오후 4시경 팬들이 영상을 다시 보려고 들어갔을 때 그곳에는 비공개라는 차가운 문구가 떠올랐다. 도대체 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또 갈등이 터진 것인가? 라는 불안한 추측이 쏟아졌고 인터넷 커뮤니티는 일대 혼란에 빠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다시 그때로 돌아가는 건가? 라는 우려와 함께 불안감이 증폭되었고 일각에서는 JTBC와 제작사 스튜디오 C1 간의 오래된 갈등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실제로 2025년 초 JTBC와 스튜디오 C1 간의 극심한 갈등으로 인해 최강야구가 시즌 중단 위기에 몰렸던 전례가 있었기에 이번 사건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로 받아들여졌다. 그러나 다행히도 불꽃야구 14회는 몇 시간 만에 다시 유튜브에 재업로드되며 정상적으로 시청 가능해졌고 스튜디오 C1 측은 일시적인 기술적 문제였으며 이후 모든 회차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안정적으로 다시 볼 수 있다고 밝혀 팬들을 안심시켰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번 일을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한다. 방송 콘텐츠 전문가 김하진 평론가는 이번 비공개 조치는 저작권 문제가 단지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 제작사와 방송사 간의 이해관계 충돌, 그리고 콘텐츠 유통 플랫폼에 대한 장악력 싸움이 배경에 있다고 진단했다. 실제로 방송계에서는 JTBC와 스튜디오 C1 간의 권리 구조와 수익 분배 방식에 대한 이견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는 분석이 많다.
더 나아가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실제 구단과 유사한 체계를 갖추며 성장하고 있어 그 파급력 또한 기존 예능과는 차원이 다르다. 실제로 불꽃야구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완전히 새롭게 리빌딩된 파이터즈라는 이름 아래 3개월 만에 폭발적인 반등에 성공했다. 최강야구에서 불꽃야구로, 몬스터즈에서 파이터즈로의 변화는 단순한 명칭 교체가 아니었다. 이는 마치 해체 위기의 구단이 구단주와 코칭 스태프, 선수단을 전면 교체하고 리그에 다시 출전하는 장면을 연상케 할 정도로 대대적인 전환이었다. 팬들은 이러한 변화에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고 오히려 위기 이후 선수들은 더 진심 어린 플레이로 감동을 선사했다. 그 중심에는 SBS 플러스를 통한 생중계 전략이 있었다. 불꽃야구는 올해 처음으로 고척돔에서 열린 두 차례 직관 경기를 생중계로 전환하며 실시간 중계에 물꼬를 텄다. 특히 야구 예능 사상 최초로 전국 투어 형식의 연속 직관 경기를 감행한 점은 야구 팬은 물론 일반 대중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이었다. 인천, 대전 등 다양한 도시를 순회하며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이 방식은 단순한 방송이 아닌 실제 야구단 운영처럼 느껴지게 만들었다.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열린 세 번째 직관은 특히 많은 관심을 모았으며 티켓은 예스24를 통해 매진 행렬을 이어갔다. 하지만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진짜 구단과 다를 게 없다는 평가가 쏟아졌다. 단순한 쇼가 아니라 팬덤과 지역사회, 콘텐츠 제작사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스포츠 예능의 대표격이 되었다는 것이다. 이번 시즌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파이터즈 파크의 등장이다. 대전 지역 야구장에 새롭게 조성된 전용 구장으로 지난 5월 첫 보도 이후 약 3개월간의 준비 끝에 현재는 90% 이상 완공 단계에 도달했다. 대전시장의 공식 인터뷰에 따르면 7월부터 11월까지 총 9회의 직관을 통해 약 10만 명의 관람객이 대전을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으며 이는 단순한 콘텐츠 이상의 경제적 파급력을 증명하는 수치였다. 이러한 직관 문화의 확산과 함께 등장한 것이 바로 선수 개별 응원가 제작이다. 기존의 등장곡에 이어 이번엔 오리지널 응원가가 팬들에게 공개되었고 인천 직관을 앞두고 일부 선수가 먼저 자신의 응원가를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팬들은 이제는 진짜 KBO처럼 느껴진다. 응원가 따라 부르다가 목이 쉬었다. 현장에서의 전율은 말로 다 못한다는 반응을 SNS에 속속 남기고 있으며 제작진 또한 이번 시즌은 진짜 프로의 감동을 보여주겠다며 각오를 다지고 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불꽃야구는 단순히 야구를 흉내낸 예능이라는 평가를 넘어 진짜 야구를 뛰는 사람들의 예능으로 진화했다. 방송사와 제작사의 갈등, 직관 문화의 확대, 전용 구장의 등장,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그리고 선수들과 제작진의 진심 어린 플레이가 모두 어우러져 불꽃야구는 2025년 하반기 한국 방송계를 강타한 가장 강력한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이제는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 지역경제, 팬덤 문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의 결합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다. 실제로 스포츠 문화 전문가 이도훈 박사는 불꽃야구는 향후 한국형 스포츠 예능의 blueprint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 모델이 성공하면 다양한 종목에서도 유사한 시도가 확산될 수 있다고 전망했다. 물론 모든 것이 순탄한 것은 아니다. 방송사와의 갈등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으며 콘텐츠 저작권 문제도 보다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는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선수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콘텐츠는 매주 새로운 감동과 드라마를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다음 주가 기다려지는 프로그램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다. 나 역시 고척 직관을 다녀온 이후 스튜디오 C1이 어떤 진심으로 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는지 피부로 느꼈다. 응원가를 함께 부르고 눈앞에서 뛰는 선수들의 땀을 보며 느낀 전율은 단순한 예능 시청자 이상의 경험이었다. 앞으로 예정된 파이터즈 파크 직관에는 꼭 참석하여 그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란다. 콘텐츠의 시대, 예능의 시대를 넘어 감동의 시대를 여는 불꽃야구. 그 뜨거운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